안녕하세요. 세상을 그림으로 기록하는 타임툰 티비입니다.
이번 이야기는 조희대 대법원장의 예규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팔 일 대법원이 국가적 중요 사건에 대한 전담재판부 설치 및 심리 절차에 관한 예규를 만들겠다고 나섰습니다. 하지만 예규는 법이 아니라 이 시점의 목적은 명확한데 국회가 추진 중인 내란 전담재판부법을 무력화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. 국회에서 내란 전담재판부법이 통과되면 위헌 시비를 걸어 재판을 멈추게 하고 그 사이 예규를 앞세워 대법원이 원하는 전담재판부를 지정하겠다는 계산으로 결국 내란 재판은 지금과 다르지 않게 흘러가게 됩니다. 더 심각한 건 판사 선정인데 사법부는 추천위원회조차 거부하고 전담재판부 판사를 조희대 대법원장이 직접 고르려는 것으로 무작위 배당도 조작 가능하다는 건 이미 과거 사례로 드러났습니다. 예규에는 영장 전담 판사 규정도 없어 내란 세력 구속을 막아온 판사들이 그대로 남게 되므로 이 예규는 내란을 심판하기 위한 장치가 아니라 내란 단죄를 막기 위한 방패로 이용될 의도가 높습니다. 이번 예규는 수십 년 묵은 법꾸라지의 꼼수라 생각되며 정치권은 타협하지 말고 내란 전담재판부 설치 법안을 반드시 통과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타임툰에선 한 컷으로 기록해 봅니다.